안녕하세요. 카제로스 서버에서 기공사를 키우고 있는 게임 닉네임 에켜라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거는 구독자분들이 여러가지 질문들을 올려주셔서 그런 것들 위주로 제가 한번 기공사의 기초가 되는 어떤 그런 아덴이나 이런 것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해서 키게 됐습니다. 일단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를 설명을 드릴 건데, 첫 번째로 이 아덴에 대해서 아이덴티티, 그 다음에 특화, 기공사의 특화에 대해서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배신셋을 제가 왜 갖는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기공사의 아이덴티티는 이제 드래곤볼이 모티브인, 다들 드래곤볼 잘 아시죠? 약간 변신, 초사이언처럼 이렇게 변신을 합니다. 일 단계, 그 다음에 이 단계, 마지막으로 삼 단계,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, 공격 속도, 적에게 주는 피해, 이 증가폭이 커집니다. 그래서 이 금강성공 상태일 때 스킬을 몰아쳐야 스킬이 세지겠죠. 그런데 이 효과를 보시면은 적에게 주는 피해량 증가여가지고 이게 일반 스킬뿐만 아니라 원기옥, 그리고 뭐 폭탄 딜, 그리고 제가 지금 끼고 있는 배신셋 에테르 딜이 전부 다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배신셋을 채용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는 거죠. 그리고 특화 수치를 올리면 올릴수록 이 금강성공을 켰을 때 이 효과가 꽤 크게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제 현타라고 하죠. 보통 변신 시간 이십 초, 금강성공 삼 단계 이십 초 이 기간이 끝난 후에 현타도 줄여주고, 이제 정확히는 옹기조식 시간이죠. 뭐 기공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원기옥의 딜도 올라가니 올 특화를 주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이제 가끔 치명을 빼시는 분이 계시, 아니 치명을 빼는 게 아니라 특화를 좀 빼고 치명을 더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, 어, 그거는 추천드리기 쉽지 않은 이유가, 이제 제 기준 특화 천육백 상태에서 이 사이클을 한번 돌리고 내방 나나 이거를 두 번 돌릴 수 있거든요. 이거를 두 번 돌리고 현자 타임이 됐을 때, 그리고 현자 타임이 돼서 다시 이제 아이덴티티가 찼을 때, 그 중간에 옹기조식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특화는 유물셋 기준 가급적 천육백 이상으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옹기조식 이 현타가 굉장히 빨리 지나가죠. 그리고 이 내방 나나 쿨이 돌아올 때쯤에 이 옹기조식이 다시 네, 활성화가 됩니다.
그래서 이제 특화를 꼭 천육백 이상으로 맞춰주시는 걸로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보시면 금강선공의 효과가 증폭이 되기 때문에 금강선공을 켰을 때 공속, 재감, 그리고 적에게 주는 피해, 이게 전부 다 증폭이 되거든요. 지금 천육백 기준으로 삼십오 퍼센트 정도? 그래서 뭐 스킬 쿨이 조금 안 맞으시다던가 그런 경우에는 특화가 낮아서일 수 있어요. 물론 이제 보석들도 영향을 좀 받는데 특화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배신셋을 이제 가고 있는데, 배신셋을 가는 이유는 어, 지금 보시면은 기공사 스킬 중에 백 어택을 주력기로 쓰는 스킬, 이제 제일 큰 주력기죠. 나낙격, 그리고 그 다음에 낙영장, 사멸을 하신다면은 그 다음에 병력장까지 이렇게 카운터가 되는 세 개 스킬이 있는데, 저는 이 세 개 스킬을 위해서 사멸셋을 간다는 게 조금 뭐랄까 좀, 좀 불효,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, 왜냐면 기공장도 있고 열애신장, 원교옥 딜도 있기 때문에 사멸셋을 가는 거는 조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물론 치명타가 잘 안 뜨지만 이제 그런 거는 뭐 파티 시너지나 이런 걸로 해결을 하고, 그 대신 이제 일반 딜이 더 센, 그리고 기공사의 아이덴티티와 좀 잘 맞는 배신셋을 채용을 했습니다. 왜 아데, 아이덴티티와 잘 맞냐면은 이 금강선공 피해량 증가, 그리고 역천지체 각인의 피해량 증가 추가 삼십오 퍼센트, 그리고 내공방출에 있는 자공증 오십오 퍼센트, 이렇게 공격력을 올리면은 에테르로 나오는 딜이 좀 세집니다. 에테르 딜도 이제 이, 어, 옹기조식, 아니 옹기조식이래. <laughs> 금강선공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전극 딜이 지금 십오만 정도 들어가죠. 운석은 삼백만 정도. 근데 이 아덴을 키면 전극 딜이 삼십오만, 삼십육만으로 올라가고, 운석 딜은 아, 네, 크리가 터졌네요. 이렇게 어쨌든 딜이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 배신 세트하고 기공사의 아이덴티티 이런 것들이 좀 잘 조화가 된다고 생각해서 배신셋을 가게 됐습니다. 그리고 업그레이드 효과도 보시면은 지속시간 시간 증가가 아니고 그 에테르 생성 현타가 십 초가 줍니다. 네, 육 셋 기준으로. 그래가지고 이제 기공사의 현자 타임과 좀 뭔가 잘 어우러지는, 물론 막 이중 족쇄를 <laughs> 채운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래도 이 금강성공 타임하고 맞출 수 있으니까 저는 꽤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